안녕하세요, 키안입니다. 오늘은 말레이시아 여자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요? 말레이시아 사람들, 어, 여자보다 사람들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뭐냐면 말레이시아에는 세 가지 종족이 살아요. 종족이라 그러니까 스타크래프트 같다. 막 프로토스, 저그 막 이런 거. <laughs> 그런데 이렇게 나눌 수밖에 없는 게 인디안이 살고, 그리고 화교들, 중국 사람들이 살고, 그리고 기존 토착민들, 어? 말레이시안이 살고 있단 말이에요. 어울릴 수 없는 세 가지 종족이 같이 모여서 한 나라의 구성원으로 이뤄서 살고 있는 게가 바로 말레이시아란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 사람들에 대한 특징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요. 이들이 어울려서 같이 잘 섞여서 사느냐? 그것도 아닌 것 같아. 심지어 사는 구역이 다 달라. 뭐 예를 들면 뭐 강남구에는 화교들이 산다. 그리고 노원구에는 인도인들이 살고, 종로에는 기존 토착 세력들이 살고 있다. 말레이인들이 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들이 쓰는 언어도 각각 제각기 다르기 때문에 공용어로 영어를 쓰고 있습니다. 다들 영어를 할 수 있어. 왜? 왜냐면 얘네 mother tongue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의사소통을 해야 되잖아. 그러다 보니까 영어를 공용어로 쓰고 있는데 말레이어가 존재하긴 해요. Selamat pagi, sama-sama 막 이런 거 있어. 말레이어가 공용이긴 한데 영어도 그만큼 잘한다. 사람들이 말 잘한다. 자, 그리고 이게 세 가지 종족으로 나뉘잖아요. 종족대로 다 특성이 달라요. 그 인디안들은 어때? 여자들이 남, 결혼을 하면 남자 집에 들어가. 그리고 결혼을 할 때 여자들이 돈을 더 많이 갖다 바치는 그런 문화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인도 여성의 특징 그거 그대로 반영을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결혼을 굉장히 빨리 하는 편입니다. 여자가 결혼을 해서 남자 집에 들어가. 그럼 대식구가 같이 살아요. 그 집에서. 그럼 여자가 청소하고 빨래하고 밥하고 다 해요. 그리고 시집살이란 시집살이는 다 해. 근데 시집살이를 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결혼할 때 결혼 자금을 많이 가져와야 돼. 금붙이들을 막 한꺼번에 엄청 많이 가져와야 돼. 그러면 시집살이가 덜하다. 근데 한 푼도 안, 안 가지고 왔어. 아직 조금밖에 못 가져와서 가난한 집안이야. 그러면 이제 이 집의 노예가 되는 겁니다. 인도 여자랑 결혼하기는 계층마다 다를 거예요. 좀 상류층인 경우에는 한국 남자랑 결혼 그렇게 잘 하려고 안 할걸? <laughs> 백인이랑 하고 싶어 하지. 상류층은 자기 계급에서 내려오고 싶지 않아요. 흰색 피부를 갖고 싶고 백인이 되고 싶긴 한데 아시안 아예 그냥 동양 남자랑 동양 여자랑 결혼하려고 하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뭐 만약에 남자인 경우, 인도 남자인 경우 여자가 레스토랑을 차려줘. 이런 결혼할 의사가 있지. 일본 여자랑 한국 여자가 인도 남자한테 인기가 많아요. 왜? 결혼하면은 부자가 된다 이런 루머가 막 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게 진짜인가, 이, 이 실제에 대해서 알고 싶어가지고 질문을 남겼는데 진짜 그런 경우가 더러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음, 진짜구나. <laughs> 어, 놀라워라. 근데 여자의 경우에, 인도 여자의 경우에 카스트가 좀 높다 이러면 외국인이랑 결혼 잘 안 하고 같은 인도 남자랑 결혼을 하려고 하고, 카스트가 좀 낮다, 사회적 신분이 좀 낮다 이러면은 어, 한국 남자랑 결혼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면 잃을 게 없어 이 사람들은. 그리고 대가족제로 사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당연히 시부모님을 모시는 게 당연하다. 그러니까 만약에 뭐 농촌 총각, 총각이다, 우리 엄마 시어머니를 모셨으면 좋겠다 하면 인도 여자랑 결혼하면 완전 사고방식이 딱 맞겠네. 아무튼 말레이시아에서도 인도인은 인도 계열끼리 결혼을 하는 그런 습성이 있고, 그리고 말레이 애들은 어떠냐, 대부분 얘들은 무슬림이에요. 그래서 히잡 쓰고 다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말레이 여자 하면 무슬림 여자를 떠올리면 되는 거야. 특성이 비슷해. 그 뭐냐, 무슬림들은 그 나라마다 사고방식이 다른 게 아니라 그 종교로 통합이 돼요. 어. 얘네 아이덴티티는 종교야. 이슬람교. 음. 그래서 이 같은 이슬람교 아래서 그 사상이 똑같은 거야. 행동 양식도 똑같고. 그래서 얘네 라마단 기간에 아무것도 안 먹어요. 그리고 결혼도 정략 결혼하고. 이분들이랑 결혼하기 위해서는 남자가 그 종교를 바꿔야 돼요. 개종을 해야 된다는 소리야, 무슬림으로. 그리고 돼지고기도 못 먹고 하지 못하는 것들, 제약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시집도 굉장히 빨리 가는 편이고. 이분들도 마찬가지로 결혼을 할 때, 나 그 무슬림 여자랑 결혼할 때 남자가 낙타를 사듯이, 어? 돈을 내고 지불을 하고 여자를 데려가잖아요. 이분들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태국에 신손 내는 거랑 비슷해. 태국에서도 여자랑 결혼할 때 남자가 몸값을 지불하고 여자를 데리고 오잖아요. 그런 비슷한 그런 제도인데, 이 사람들도 혼전순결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고 결혼을 굉장히 일찍 해요. 애들도 많이 낳으려고 하고. 그리고 말레이 남자인 경우에는 피부 하얀 이게 한국인 같은 여자애들 좋아해요. 그거 아시죠? 에어아시아 사장 말레이 사람인데 한국 여자랑 결혼했잖아. 승무원 하던 사람인데 완전 반, 홀딱 반해가지고 결혼했잖아. 그만큼 말레이시아에서 한국 남자, 한국 여자에 대한 인기가 대단히 높습니다. 아름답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교. 화교는 중국 본토 사람이 아니라 대만 사람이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화교도 화교끼리 결혼을 하려고 해요. 다른 종족이랑 안 섞이려고 그래. 그리고 이 경제의 대부분, 말레이 경제의 대부분을 쥐락펴락하는 게 이 화교 그룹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비유를 할 때 뭐라 그랬어. 강남은 화교. <laughs> 돈이 몰려있어. 상위 계급이 몰려있단 말이에요. 이 말레이도 어, 알게 모르게 계층제예요. 뭐 계층제가 알게 모르게가 아니지. 거긴 왕이 있는 국가니까 계층제가 분명하게 존재해요. 그러니까 이 화교계가 돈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범죄를 저질러도 뒷돈 주고 다 풀려날 수 있는 그런 계급이 있다니까. 특권층 계급이 있다니까. 돈이 많으면 이 관시로 모든 게 다 해결이 돼. 그리고 여기 첩도 엄청나게 많아요. <laughs> 화교 여자들은 어떠냐면 음, 대만 여자 같아요. 대만 여자 같은데 어, 남자들도 화교 남자들이랑 결혼을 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있고, 돈 있는 사람들이 돈 있는 남자랑 결혼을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이분들이 굉장히 재력가인 경우가 많아요. 거의 업체를 막 굴리고 있는 분들이라든지 장사 수완이 굉장히 좋아. 사업을 겁나 잘해요. 돈을 잘 벌어. 이분들 이미지에 대해서 감을 잡기 위해서는 자기 다니는 회사의 간부 여성들, 어? 좀 높은 직급의 여성들을 생각하면 돼요. 일처리 똑부러지게 잘하고 일욕심 있고 리더십 있고 아주 주체적인 여성인 경우가 많아요. 그쵸? 어, 이분들 특성이 그래요. 그래서 고분고분한 여성을 찾는다 이러면은 이분들이랑 안 맞을 것 같아요. 이분들 자기 주장도 세고 만약에 결혼을 하시면 이분들이 확 휘어잡고 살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전통적인 여성상을 찾는다 이러면 인도, 어, 말레이 그 무슬림 여자들이랑 결혼하는 게 맞고, 뭐 인도네시아도 여자도 있어요. 솔직히 이 언어가 다르지가 않아요. 어? 따가, 따갈로어랑 좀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달라. 난 모르겠어. 이 차이점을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나나나나나. 네, 필리피노 그 따갈로어는 이렇잖아요. 뭐 Salamat po. 근데 얘네들은 Selamat pagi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내가 듣기엔 비슷비슷한데 다른 언어야. 언어는 달라. 말레이어랑 인도네시아랑 언어가 비슷해. 그래도 다른 언어라는 점 알아두시길 바라고, 화교 여자, 음, 그냥 중국 여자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중국 여자랑 차이점은 경제력이다. 일단 집안에서부터 차이가 날 것이다. 돈 많은 집안의 여자인 경우가 많을 거예요. 중국 본토 여자도 돈 많은 집안은 돈 많은데 그분들은 공산당 자제들이고, 뭐 기본적인 일반적인 여자를 생각하다 보면은 중국 여자들은 정말 열심히 일을 해요. 근데 돈이 없어. 집안에 돈이 없어. 그런 경우가 많아요. 기본급이 낮기 때문에. 근데 화교 여자들 경우에는 난 돈 없는 여자를 본 적이 없어. 진짜 잘 사는 애들 되게 많아요. 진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화교가 이 동남아시아를 다 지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경제적으로. 잠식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화교는 화교끼리 결혼하려는 성향이 많다고 했잖아요. 그래도 요즘 한국 드라마가 인기잖아요. 한국 남자에 대한 인기도 선호도도 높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기회가 아닐까요? 이렇게 이미지 거품이 찼을 때 이때야말로 국제 결혼의 기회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